짜잔! 어? 다시 연필이 한 개로 왜 돌아왔지? 자, 10초 세고 화면 멈추시고! 왜 이렇게 됐을까? 이미 맞춘 분들은 선물을 줄게요. 바로 나! 지금 맞추신 분들은 선물을 줄게요. 바로 언니! 선물을 줄게요. 그럼 원리를 알아봐야겠죠. 자, 원리를 알려드릴게요. 자, 한 개죠? 한 개에서, 응? 일단 연필 3개가 필요해요. 연필 3개가 필요. 자, 여기에서 한 개 더 붙이면 진짜 길죠. 그래서 이걸로 제가 이름을 써볼게요. 오, 소, 정.
한 개는 어디 갔어?
응? 한 개가 있었어?
쪼매난 거 3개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소파 밑으로. 소파 밑으로 떨어졌어, 아빠.
진짜?
응. 그것도 여기에서 말이야.
아빠 주워줄게. 보자.
자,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하냐면 뭐가 있어야 돼요. 맞춰봐요. 자, 뭐가 있어야지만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연필 3개가 필요하고요. 자, 뭐가 있어야 되는지 맞춰보세요. 자, 10초 세고 그 다음에 지금 화면 멈추시고 시작! 왜 이렇게 됐을까? 왜 이게 어떻게 이게 세 개였는데 이게 왜 이게 세 개잖아? 봐봐, 연필 한 개를 끼웠어. 내가 연필을 이렇게 끼웠어, 내가. 근데 이거 두 개였다는 건 알잖아요. 두 개였다는 건 알잖아. 두 개였다는 건 아는데 이게 뭐가 있어야 이렇게 될까? 1번 숨겨진 공간, 2번 나만 아는 자석, 3번
저기 사라진 별의 자리.
저기 순간 이동 마술. 정답은 뭔지 알아요? 1번이에요. 2번. 2번이에요. 잘했어요. 자, 2번 맞춘 친구들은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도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못 맞춘 친구들은 구독과 좋아요.
맞춘 친구들은 구독과 좋아요 매일매일 두 개 두 개씩. 매일매일 한 개 한 개씩 눌러주시면 돼요. 그럼 안녕. 안 끌까요?